우리의 몸도 소통이 되면 건강하지만 몸이 소통이 되지 않으면 고통을 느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몸도 소통이 되어야 되고 사람 관계 속에서도 소통이 되면은 그 공동체의 즐거움이 있지만 소통이 되지 않으면 불화와 분쟁이 나타나게 됩니다. 소통이 되려고 하면 말이 통해야 되잖아요. 말이. 외국인하고 사는 사람들 보면 참 답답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말이 내 속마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소통이 안 됩니다. 또 같은 말을 쓰더라도, 같은 한국말을 쓰더라도 소통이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세대 간의 소통이 안 되고, 부모 자식 간의 소통이 안 되고, 부부 간의 소통이 안 되고, 이웃 간의 소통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같은 언어를 쓰더라도 가치관이 같아야, 비슷해야 소통이 됩니다. 선과 악에 대한 기준이 비슷해야 소통이 됩니다. 그러니까 보편적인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며 소통이 되는데, 자기 혼자만 독선을 가지고 있으면 한국말을 쓰더라도 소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참 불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통이 되기 위해서는 보편적인 가치관을 가지는 게 참 중요하겠다. 사람들마다 또 생각은 다 다를 수 있는데 내 생각만이 옳고 다른 사람은 틀렸다고 하는 이런 고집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내 생각이 옳으면 상대방의 생각도 옳을 수 있다. 비록 내 생각하고는 다를지라도 좀 공감하고 배려해주는 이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소통하는 삶을 살게 되고 그 소통을 인하여서 우리가 사는 세상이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오늘 삼십 절 보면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되어 있습니다. 눈짓을 하다는 말도 원어상 보면 눈을 감는 자, 눈을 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입술을 닫는다는 것은 무엇을 지금 말하고 있겠습니까? 소통을 하지 않겠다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더 이상 상대방의 말을 듣기도 싫고 말도 하기 싫은 그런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소통이 되지 않으면 결국은 물리적인 충돌이 날 수밖에 없고 힘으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집안에서도 소통이 되면 문제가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부부지간에도 말을 안 하고 소통이 안 되면 자꾸 오해만 늘어나고 결국은 더 큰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소통이 안 될 때는 주여 이 막힌 담을 헐게 하옵소서. 무엇 때문에 이 담이 막혀 있습니까?
내게 문제가 있다면 내게서 담을 헐게 하시고, 상대방에게 문제가 있으면 상대방이 그 담을 헐게 하옵소서. 어찌든지 오해가 생기면 말을 해서 말로 풀어야 되는데 입을 꽉 닫고 있고 눈을 감고 있으면 대화가 안 되고 문제는 자꾸 커지게 되기 때문에 악한 일밖에 생기지 않는다 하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에서는 어떤 경우에서도 소통이 되지 않는, 눈을 감고 입을 닫아버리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항상 내 생각보다는 상대방 입장에서 조금 들어주려고 하고, 내 고집을 너무 주장하다 보면은 상대방이 더 이상 말을 섞기를 싫어하고 하기를 싫어합니다. 특별히 우리들이 이야기하다 보면 뭐 종교적으로 다를 수도 있고 정치적 성향도 다를 수도 있고 어떤 생각은 다를 수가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 내 생각만, 내 주장만 고집하면 상대방과 우리는 더 이상 소통이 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내 생각을 조금 내려놓게 하옵소서. 상대방의 말도 좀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은 높은 담을 쌓아놓고 자기와 생각이 다르면 전혀 적대시하지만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 그 담을 헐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삼십일 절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이렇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참 좋은 전통은 그래도 윗사람들, 어른들을 공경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나보다 나이가 많고 연륜이 높으면 공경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바뀌면서 점점 그런 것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장자가 후배들에게, 아랫사람들에게 좀 잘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 나이, 경륜을 가지고 자꾸 무시하는 거죠. 무시. 나이도 젊은 것들이 이렇게 무시하는 경우가 있고 또 갑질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랫사람들을, 윗사람들을 더 이상 존경하지 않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이 값을 좀 하라는지 이런 이야기까지 나온 이유가 왜 그러냐면 원래는 연장자를 존경해야 되는데 연장자가 존경받기 위해서는 나이만 가지고 경력만 가지고 존경을 받으려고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보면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나이가 많은 것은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뒤에입니다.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나이만 많다고 얻는 것이 아니고 그 나이 많은 경륜이 공의로운 삶을 통해서 존경을 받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구십 편에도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단순히 얼마나 오래 살았는가, 직장에 얼마나 오래 근무했는가, 그걸 가지고는 사람들 앞에 권위를 내세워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연수가 어떤 삶이었느냐, 공의로운 삶이었느냐, 공의롭지 못한 삶이었느냐 따라서 존경을 받을 수도 있고 존경을 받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공의롭다는 것은 째데크라는 째데크, 하나님의 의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거잖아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면 아래 사람들은 윗사람을 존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단지 연수만 많다고 해서, 계급만 높다고 해서 존경하지는 않습니다. 계급이 높을수록, 경력이 많을수록 아래 사람들을 배려해주고 섬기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그 백발은 우리에게 영원한 면류관이 된다, 그렇게 믿습니다. 가끔씩 예를 드는데 미국에서는 다 그런 건 아닌데 대기업들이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돈을 벌어서 돈을 자기 기업을 위해서 다 유치해 놓는 게 아니고 반 이상씩 그냥 막 국가에 기부를 합니다. 기부. 나라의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백성들이 부자들을 시기하지 않습니다. 백성들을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가진 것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때문에 존경을 받는 것이잖아요. 정치인들 가운데서도 그 가진 권력을 가지고 힘없는 자, 약한 자를 도우면 그들은 존경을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참 안 좋은 문화가 이 갑질 문화가 있잖아요. 갑질 문화가. 힘을 가진 자들, 능력 있는 자들은 그렇지 못한 자들을 무시하고 군림하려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연수가 아무리 오래되어도 존경을 받지 못합니다. 저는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 내가 남들보다 좀 더 오래 근무했으면 그 경륜을 가지고 오래 하지 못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섬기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고, 내가 남들보다 돈이 많으면 그 돈을 가지고 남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약한 자들에게 베푸는 그런 삶을 살면은 우리에게 있는 힘과 부와 연륜이 우리를 존경하게 만드는 그런 것이 될 줄 믿습니다. 삼십이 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기서 낫다 이 말은 둘 중에서 어느 하나만 필요하고 하나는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둘 다 필요한데 그 중에서 골라러 가면은 어느 하나가 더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이런 걸 보면서 아, 육신의 강함은 필요 없겠구나, 마음의 강함만 있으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 본문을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 이렇게 했을 때는 떡도 필요하고 말씀도 필요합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떡만 추구하며 살잖아요. 근데 우리는 떡도 필요하지만 말씀도 필요하다는 것이고, 어떻게 말씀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잠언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금과 은, 지혜와 명철. 지혜와 명철만 필요하고 금과 은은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금과 은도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데 그것보다는 지혜와 명철이 더 낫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외부와 싸우는 힘, 세상 사람들은 그 힘만을 기릅니다. 그렇죠? 남자들 근육을 키우고 돈을 모으고 권력을 가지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힘을 키웁니다. 그 힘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자기를 다스리는 힘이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 차를 좀 잘못할 때도 있으면 뒤에서 막 빵빵 그러잖아요. 근데 앞에 여자분이 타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더 심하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앞차가 분명히 잘못했는데 빵빵거리 가보니까 덩치 큰 남자가 타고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아무 말 없이 그냥 갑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외적인 힘이 크니까 함부로 무시를 못 하잖아요. 저는 우리 성도들도 외적인 힘도 길러야 된다고 믿습니다. 외적인 힘이 없으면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외적인 힘도 길러야 됩니다. 그러나 외적인 힘만을 가지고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내가 힘이 없을 때는 남들이 나를 괴롭힐 때도 억울하지만 내가 참습니다. 힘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참겠습니까? 한 대를 쥐어박겠습니까? 힘이 있으면 한 대 보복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적인 힘을 기르라는 것은 내게 있는 힘을 내 스스로 통제할 수 없으면 그 힘은 악한 도구가 되기 때문에 내적인 힘을 기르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내가 체력적으로 남들보다 덩치가 크고 힘이 있거나 체력적으로 남들보다 많으면 항상 내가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가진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힘이 있을수록 내적인 힘을 기르는 게 중요합니다. 남이 나에게 좀 화나게 하더라도 참는, 분노를 다스리는 이런 힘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외적인 힘이 없는 사람들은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이 참습니다. 그리고 외적인 힘이 있는 사람들은 잘 참지 못하거든요. 마귀가 예수님께 와서 시험을 할 때 뭐라고 하냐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렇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시비를 거는 거 아닙니까? 말로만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지 말고 진짜 네 실력을 한번 보여봐라. 너를 과시해봐라. 그렇게 할 때 예수님은 과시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 스스로 자기를 다스리는 내적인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백성들이 조롱하고 로마 군인들이 침을 뱉고 이럴 때도 꼭 참습니다. 우리 같으면 참을까요? 안 참을까요? 예수님 같은 능력이 있으면 말씀 한마디면 천사들을 동원해서 그들을 다 멸할 수 있는데 우리 같으면 그런 상황이 되면 그냥 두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꿋꿋이 참잖아요. 이게 바로 내적인 힘입니다. 예수님의 힘은 바깥으로 능력을 발휘하는 그 힘보다도 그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수를 갚지 않는 이런 힘이 있기 때문에 그게 더 큰 능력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다른 사람과 싸우는 것보다 내 안에 나와 싸우는 이 능력이 진짜 더 큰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우리에게 능력이 있지만 자기를 다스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 능력으로 인해서 망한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능력이 있으면서도 자기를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있다면 그에게 있는 능력이 그에게 복이 되지만, 내게 있는 능력과 힘과 부가 스스로 내를 다스릴 수 없으면 그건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성경은 나 자신과 싸우는 이 내적인 힘이 더 낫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많은 능력을 행했습니다. 많은 능력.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는 그런 능력을 행했지만 그는 날마다 자신과 싸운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런 능력을 행했기 때문에 교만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버림받거든요. 그런 능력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해지려고 하는 이런 생각과 계속해서 날마다 자신과 싸우면서 겸손을 훈련했듯이 우리도 좀 잘 될 때 하나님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이 힘을 주시옵소서. 남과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내 자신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 성경은 분명히 더 낫다고 말씀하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삼십삼 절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한다는 것은 미시파트라는 것은 판단한다, 재판한다, 결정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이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뭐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겠네, 이런 운명론적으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제비를 뽑는 것은 사람이 해야 될 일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해주진 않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인 결정은 누구에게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흔히 성경을 보면서 자꾸 이런 두 가지를 놓고 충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장로교에서는 하나님의 주권만 강조하고 감리교에서는 인간의 자유, 책임만 강조하다 보니까 이게 어느 쪽 한쪽을 강조하다 보면 자꾸 이게 한쪽으로 천칭저울처럼 자꾸 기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장로교에서는 하나님의 주권이다 이 강조하면 그럼 인간은 무엇을 해도 상관이 없겠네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는 인간의 주권, 인간의 어떤 권리, 인간의 책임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다른 한쪽으로 또 너무 인간의 자유를 강조하다 보면 하나님의 주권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바로 이 하나님의 주권하고 인간의 책임을 동등한 위치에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같은 차원이 아닙니다. 같은 차원이고 다른 차원이 다른 수준이 차원이 다른 차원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있고 그 밑에 인간의 책임이 있습니다. 인간의 자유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 사람이 자유가 있다고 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날지 못하도록 해놨기 때문에 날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이 자유가 있다고 해서 남자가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아이를 못 낳잖아요. 여자만 아이를 낳도록 해놓은 것이 이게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인간의 자유가 있습니다. 여자에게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생리적 어떤 그런 조건을 주었지만 자기가 싫으면 안 낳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주권 속에 속한 인간의 자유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제비는 뽑아야 됩니다. 그렇지만 최종적인 결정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것이죠. 여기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구약 시대의 어떤 관행입니다. 관행. 오늘날도 이것을 또 근거로 삼아서 제비를 뽑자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 우리 총회에서도 총회자를 뽑을 때 한때는 제비로 뽑은 적이 있습니다. 그게 옳으냐 그르냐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다시금 이제 아마 투표하는 쪽으로 어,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비를 어떤 지도자를 뽑을 때 제비로 뽑아야 됩니까? 투표로 뽑는 게 낫겠습니까? 제비로 뽑는다는 것은 특별한 어떤 기준이 없을 때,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는 제비로 뽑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은 제비로 뽑아야 됩니까? 그 기준을 따라서 해야 되겠습니까? 기준을 따라서 해야 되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신학적 용어로 보면 계시의 점진성이다. 계시의 점진성. 구약에서는 계시가 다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제비를 뽑지만, 신약으로 올수록 이제 계시가 점점 밝게 드러나면 그 계시를 따라서 결정해야지, 여전히 지금 이 시대에 와서도 옛날처럼 제비 뽑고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 보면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선악과. 그 말은 뭐냐면 인간 스스로 자기 기준을 가지고 선과 악을 판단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신약 성경 로마서 보면은 너희는 마음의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제 신약 시대 오면은 하나님이 이것이 하나님이 옳은 것이다, 이것이 악한 것이다 분별을 하도록 기준을 줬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제비를 뽑아야 됩니까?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분별해야 되겠습니까? 분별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단단한 음식, 젖을 먹는 어린아이의 신앙이 아니고 이제는 스스로 말씀을 보면서 해석을 하고 적용할 수 있는 단계가 되면 지각을 사용함으로 선과 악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할 것이다, 기준을 가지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가끔씩 보면 이제 인터넷에도 설교를 듣다 보면 우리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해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 생각이 한편으로는 맞고 한편으로는 틀리다고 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다 물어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조금 지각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스스로 판단해야 됩니다. 자기 스스로 판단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어릴 때는 엄마에게 다 물어보잖아요. 밥을 먹을까, 화장실 갈까 다 물어보잖아요. 나이가 스무 살이 넘어서도 그런 걸 물어보면 부모는 뭐라고 하겠습니까? 참 내 아들 똑똑하다 하겠습니까? 바보 같다고 하겠습니까? 바보 같다고 하잖아요. 그런 건 자기 스스로 판단해야 돼, 판단. 그러나 결혼할 문제라든지 부모와 결정해야 될 이런 문제에서는 자기 스스로 하는 게 아니고 부모에게 상의해서 부모의 의견을 따라주는 것이 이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비를 뽑는 일은 사람이 해야 됩니다. 최종적인 결정은 누구에게 따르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따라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십칠 장 일 절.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 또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건 결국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뭐가 더 낫다는 겁니까? 화목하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화목하면 참 좋겠죠. 그러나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화목할 수도 있고 다툴 수도 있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다툴 바에는 아예 마른 떡 하나 먹으면서 식은 밥 먹으면서도 화목한 것이 낫다. 그러니까 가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좋은 음식보다는 화목이 더 낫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이계호 박사님이죠. 충남대인가 교수님 강의 한번 들었잖아요. 음식 먹을 때는 절대 다투는 이야기 하지 마라. 정치 이야기 하지 말고 서로 의견이 충돌된 이야기 하지 말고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왜냐하면 음식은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소화를 시켜야 되는데 싸우면 소화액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게 우리 안에 다 이게 독으로 작용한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음식을 먹기 전에는 유머 한마디 하고 즐겁게 해서 좋은 이야기 해야 그 먹은 음식이 소화가 돼가지고 우리 영양분이 되지. 그렇지 못하면 아무리 고기를 먹더라도 다투면 이게 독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 이분도 아마 믿는 사람이니까 이런 잠언의 말씀을 많이 좀 힌트를 얻은 것 같아요. 성경은 우리에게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싸우는 것보다는 비록 식은 밥 한 조각 먹더라도 서로 화목한 것이 낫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이야 뭐 먹는 문제 가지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 없잖아요. 예전엔 정말 먹을 게 없었지만 요즘은 먹고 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뭘 추구합니까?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음식을 먹을까? 그게 마태복음 육 장 말씀이 아닙니까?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어떤 맛있는 걸 먹을까, 여기 고민하는 것입니다. 맛있는 유명한 집 찾아다니면서 먹는 그런 즐거움을 찾잖아요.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화평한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의 나라가 뭡니까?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무슨 좋은 음식을 먹기 위해서 찾아다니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과 의로운 관계가 될 것인가, 화목할 것인가, 평강을 누릴 것인가, 이게 우리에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좋은 음식 먹는 걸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도 화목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러나 좋은 음식을 먹기 위해서 싸우기보다는 오히려 식은 밥 하나 먹으면서도 화목한 것이 낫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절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이 세상하고 하나님 나라가 다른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 나라는 신분의 차별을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일반 평사원으로 들어가서는 정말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회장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회장 아들은 아무리 바보 같아도 웬만하면 그 자리에 올라가더라고요. 그만큼 세상은 신분의 차별, 학벌의 차별, 학교 차별, 지역 차별, 외모 차별, 얼마나 많은 것이 세상입니까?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종이라도 슬기로우면 자녀의 유업을 물려받는다. 아들이라도 미련하면 종의 다스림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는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차별입니다. 차별. 교회는 어떤 경우도 사람을 차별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복음에는 차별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일 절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복음 안에는, 하나님 안에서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구별합니다. 구별. 차별과 구별은 다릅니다. 아들보다 더 지혜로우면 아들보다 더 높은 지위에 앉혀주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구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차별을 하지 않지만 구별하시는 분이다. 한 달란트 맡은 자와 두 달란트 맡은 자, 하나님은 차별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구별합니다. 왜? 실력이 다르면 다르게 맡겨야지. 실력이 다른데 똑같이 맡긴다는 것은 이건 공산주의입니다. 공산주의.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차별과 구별을 좀 잘 분별할 필요가 있겠다. 신분적이나 다른 어떤 외적인 조건으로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되고, 실력이 뛰어난 사람에게는 더 큰 일을 맡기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라는 것입니다. 자, 삼 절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사용하실 때 그냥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마음을 연단해서 사용하십니다. 모세가 사십 세에 모든 준비를 다 했습니다. 학문을 배우고 체력을 기르고 언어를 습득하고 다 했는데 뭐가 준비가 안 되냐면은 마음의 연단이 되지 않았습니다. 너무 실력이 특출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 보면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광야 사십 년 있으면서 계속 마음을 연단하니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 모세는 지면에서 그 온유함이 가장 뛰어나더라 하는 것입니다. 온유함이 뭐냐면 마음이 연단된 사람이거든요. 자기 마음을 조절 잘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외적인 실력도 길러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내면적인 연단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연단은 학교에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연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보면은 아, 하나님이 저분을 연단하시는구나, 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연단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성도들이 정말 믿음으로 잘 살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어려운 시련이 닥치면 하나님이 지금 나를 연단하시는구나, 연단, 나를 더 귀하게 쓰시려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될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삶에 이유 없는 질병, 고난, 시련이 닥칠 때 아, 하나님이 나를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 연단하시는구나, 그렇게 믿고 기쁘게 받아들이면 될 줄 믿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소통이 되지 않으면 고통이 따릅니다. 눈을 감고 입을 닫아버리는 것은 더 이상 대화를 하지 않겠다는 말이잖아요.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내 고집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비록 생각이 다르더라도 상대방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생각을 인정해 줌으로써 대화를 이끌어내야 서로가 문제를 해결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자꾸 하면 조금 다르면 자꾸 원수 취급 만들어버리고 입을 닫게 만들어버리고 눈을 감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는 마귀의 꾀에 빠져가 형제라도 원수가 되고 같은 교인이라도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담을 헐어라. 입을 열고 대화를 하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백발엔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는다 하는 것은 연장자가 아랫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기 위해서는 나이만 많다고 경륜만 높다고 존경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의로운 삶, 섬기는 삶, 베푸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가진 경력, 우리가 가진 연수, 우리가 가진 힘이 존경을 받게 되는 그런 도구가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은 외적인 힘을 기르는 데만 모든 관심을 다 쏟지만 우리는 외적인 힘도 길러야 되지만 더 중요한 내면적 힘을 길러야 됩니다. 내면적. 왜냐하면 내가 힘이 있을수록 같이 싸울 수가 있거든요. 힘이 없을 때는 억울해도 참는데 힘이 있으면 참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힘이 있을 때, 능력이 있을 때, 권력이 있을 때, 돈이 있을 때 이것을 악한 쪽으로 사용하지 않도록 하나님 내 마음을 절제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십시오. 늘 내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이 계획을 세우더라도 최종적인 결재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계획을 세우고 일을 하지만 마지막 결재는 하나님 앞에 받는, 이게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좋은 음식보다 화목한 관계가 더 낫다고 했습니다. 세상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슨 집에 살까, 어떤 차를 살까, 그것에 관심을 가지다가 형제와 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비록 좋은 집에는 살지 못하더라도, 좋은 음식은 먹지 못하더라도 나를 통해서 화목한 그런 관계를 누린다면 가정이 천국이 되고 직장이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신분을 가지고 차별하지 않습니다. 종이라도 슬기로우면 아들의 유업을 물려주는 것이 천국입니다. 아들이라도 미련하면 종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은 연단에서 사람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이유 없는 고난, 시련을 가져다 줄 때 기쁘게 받아들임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